근현대 일본에서 왜 여성 덴노는 불법이 되었는가? 역사 속 일본의 여성 천황은 무려 여덟 명으로 인한 한국에 있었던 모든 여왕의 수를 합친 건 물론 중국에 있던 모든 여왕의 수를 합친 것보다 많음. 여기에 더해 마지막 두 여성 천황은 각각 천육백이십 년대와 천칠백칠십 년대 사람으로 고대에 많았다도르도 아닌 명백히 근세시대의 덴노로 즉위했음. 그러나 마지막 여성 덴노가 즉위한 지 고작 일 세기기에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하며 무려 황실 전범왕실 헌법 한장 일조에 여성 덴노는 없다를 박아버림. 그리고 일본 제국이 패망하고 미군정을 거쳐 현재 일본까지 이 법은 유지되고 있다. 그렇다면 왜 잘만 해오던 여성 덴노가 금지되었을까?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애초에 일본은 고대 이후 적어도 수백 년 전부터 여성 통치자를 유럽과 달리 용납하지 않았다. 가끔 명백히 여성 덴노가 있었는데 무슨 소리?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두 여성 덴노 모두 다 땜빵용이었다. 그러니깐 다음 남자 후계자가 너무 어리니깐 대충 걔가 클 때까지 잠시 맡아두고 크면 그냥 나와라 하는 서드 선수 그 자체였단 점이다. 죽을 때까지 덴노였던 다른 수많은 일본의 남성 덴노들과 다르게 두 여성 덴노는 싹 다 임기 대충 몇 년 채우고 후계자가 크자마자 강판당했다. 이건 여성 덴노가 등장했던 격을 보면 더욱 알 수 있는데 영국처럼 꾸준히 여왕이 등장한 것도 아니고 가장 최근에 두 일본의 여성 덴노는 고대시에 몰려있다가 천년 만에 등장한 존재이다. 그러니깐 일본은 원래 여성 덴노한테 유했던 사회인데 갑자기 바뀌었다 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오히려 여자가 덴노직을 맡는 거에 꾸준히 부정적이었으나 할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천년 만에 예외가 나왔다로 해석한 것이 더 맞아 보인다. 적어도 근대적 기틀을 갖춘 국가에서 지조대로 생긴 법은 없다고 본다. 모든 법은 어느 정도 국민의 컨센서스가 있어야 생기는 법. 이런 면에서 여성 덴노가 금지하는 데에는 원래부터 일본 국민들의 지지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럼 그냥 두면 되지 굳이 법으로 대놓고 금지 때릴 이유는 또 뭐람. 완벽한 이유들은 법을 만든 당사자들이 알겠다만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덴노의 위치가 바뀌었다라는 점에 있다. 고대 시대를 제외하고 근세에 있던 두 여성 덴노가 재위한 시기는 에도막부 시절이었다. 즉 실질적인 실권은 쇼군에 있었다. 쇼군이 국정을 논하고 통치하던 시절, 이때 덴노의 위치는 기껏해야 신앙발사대, 즉 종교적 의미로서 존재한 것이 매우 컸. 일본에서 종교적 맥락으로 여성이 덴노를 맡는 것까지는 어찌어찌 용납이 되었던 것. 하지만 메이지 유신 이후 덴노도 유의미한 실권을 쥐게 되었고 여성이 실권을 휘두르는 것은 일본한테는 버거운 개념이었기에 법으로 금지를 때렸을 거라고 사학자들은 파악하고 있다. 귀신을 때린다고 해도 수백 년 동안의 관념이 하루아침만에 바뀔 수는 없는 법. 쇼군, 즉 여성 될 수 없는 장군의 통치를 수백 년간 받아온 일본에서 여자가 아이콘이 아닌 진짜 실권자로서 천황, 비록 증기선을 뽑아내고 양복을 입었을 지언정, 이런 쪽에서는 당시 옆나라였던 우리나라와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다. 기실, 윗줄은 저렇게 썼지만 이는 당시 노 일지제이오에이티였던 일본의 베스트 프렌드 영국을 포함 선진국들과 별 차이가 없는 관념이었다. 비록 빅토리아 여왕의 찬란한 치세가 있었다 한들 결국 영국은 입헌군주제였고 당시 세계 어딜 가든 정치는 남자만의 전유물이었으니깐.
더욱이 일본의 천황가는 일단 공식적으로는 한 번도 교체된 적 없는 전 세계적 유일한 통치 가문이고 역사적으로 일본은 이 사실에 종교적 신성함까지 부여하고 있다. 그래서 성도 없다. 성 구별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건데 유일하면 그것 자체만으로도 구별되기에 굳이 성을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 무엇보다 일본사에서 성이 등장한 배경은 천황이 신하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시초라. 나는 나임을 알기에 굳이 있을 필요가 없던 것이다. 이런 와중 만약 여성 덴노가 결혼하고 애를 낳으면 수천 년 업적작이 깨지고 만다. 앵글 같은 논리로 과거에도 금지되어 했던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애초에 부부동성연계 메이지 시대에 서양 따라하겠다고 들어온 거라 메이지 시대 때부터 문제가 된 이야기. 실제로 지금도 천황가의 여자는 결혼하고 나면 성이 생겨버려 평민화가 되어버린다. 따라서 천황가의 유일성을 나아가서는 거기서 비롯된 신성을 유지하기 위해 쭉 금지 때린 것도 있다. 별개로 현재 일본 계승 논란에 대해서 의견을 덧붙이자면 결국 이 법은 지금은 패망하고 존망한 일본 제국 시대 때 생긴 틀딱법인데 이 법이 미군정을 거쳐 지금에도 남아있는 법이다. 현재 일본 천황은 일본 제국과 달리 다시 과거로 회귀해 실권 없이 돈도 다른 나라의 왕가와 비교하면 쪼들리면서 그냥 아이콘으로만 남아있어 과거법을 만들었던 본질적 이유 측면에도 남아있을 필요가 없고 첫 이유로 든 국민의 인식마저도 최근 국민의 인식이 바뀌어 여성 덴노가 불법일 이유로는 그냥 깨까지 그랬으니깐 말고는 애매해 보인다. 세줄요약 일 점 애초에 일본사에서 여성 덴노가 많다 한들 고대시대 이후부터는 원래부터 시한부 찬밥 신세고 극히 예외였음. 국민의 암묵적 동의. 지점 쇼군 아래서 생체 트로피를 씻을 때는 그나마 봐줬으나 청이 실권자가 된 유신 이후로는 얄짤없어서 밴 때림 정치적 이유. 삼 점 그리고 일본 천황가는 수천 년 동안 가문이 안 바뀌었도록 딸딸이 치는데 여자가 덴노돼서 결혼하면 신토의 지도자로서 신성성과 업적 깨질까봐 밴 때린 것도 있음. 종교적 사회적 이유.